We met by
오늘은 블렌더에서 폴리곤 수를 줄이는 방법을 알려드릴 거예요. 전에 제페토 아이템 작업할 때 여기서 막혀서 중도 포기한 적이 정말 많았어요. 아이템의 퀄리티를 살리려다 보니 폴리곤 수가 늘어날 수밖에 없거든요. 여기서 polygon은 어, 현재 모델링에 사용된 삼각형 같이 다각형의 개수를 의미합니다. Viewport Overlay에서 통계를 클릭하시면 현재 삼각형의 개수를 확인하실 수 있는데요. 제페토 아이템 귀걸이의 폴리곤 수는 총 이천 개로 제한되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제가 모델링한 소용돌이 오브젝트의 삼각형의 개수가 삼천 개가 넘는 게 보이시죠? 이 상태로는 제페토 스튜디오의 제출조차 불가능해요. 그래서 오늘은 이 삼각형의 개수, polygon의 개수를 아주 간단하고 쉽게 줄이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여기 modifier에 들어가셔서 Decimate를 클릭, 비율을 줄여주시면 아주 간단하게 해결됩니다. 그래서 삼각형의 개수가 주는 게 보이시죠? 오브젝트를 확인하면서 모양이 너무 무너지지 않을 정도로 이 정도로만 Decimate의 비율을 줄여주시면 됩니다. Edit mode에서는 폴리곤 수의 변화가 확인이 되지 않기 때문에 오브젝트 모드로 나가셔서 확인하시면 됩니다. 지난번에 블렌더 튜토리얼 첫 영상을 올렸는데요. 도움이 되셨다는 분의 감사 인사를 댓글로 받았어요. 그래서 너무 행복했답니다. 그래서 저의 엄청난 게으름들을 물리치고 새롭게 튜토리얼을 가져왔습니다. 블렌더 하면서 느끼는 점인데요. 저처럼 정말 어, 블렌더 초보자의 경우에는 이 기능 하나 안다는 것 자체가 정말 큰 도움이 됩니다. 저도 이 방법을 알고 나서 더 손쉽게 아이템을 제작하게 되었어요. 그래서 오늘 튜토리얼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꾹 눌러주시고 다음 튜토리얼도 기대해주세요.